걸스데이의 어느 멋진 날! 화이팅! 어느 멋진 날!
네, 후회됩니다. <laughs> 네, 제 나이와 <laughs> 리더임을 잊고 <laughs> 네, 정말 어렸을 때처럼 <laughs> 논 것 같아서 너무 푼수 같진 않을까. 그리고 마지막 날 왜 항상 그런 거 하잖아요. 캠프파이어 가면 밤에 불 피우고 눈물 한번 흘리잖아요. <laughs> 마지막 날, 네, 마지막 날 터진 감수성들이 좀 괜히 이불킥스럽네요. <laughs> 아, 유라의 바보스러움과 <laughs> 유라의 개그 감각. 네, 그리고 저의 허당스러움과 <laughs> 그리고 <laughs> 민아 씨의 네, 바보, 민아와 유라의 바보 배틀이었거든요. 그리고 혜리 씨의 정신없음. 네. 비글이라기에도 넘치는 것 같아요, 혜리는. <laughs> 현장에서 항상 가장 다루기 힘든 건 이제 유라와 혜리가 장난을 시작했을 때가 <laughs> 그 둘의 비글 케미가 엄청나기 때문에 말릴 수가 없어요. 근데 오키나와에서는 굳이 말려야겠다 생각 안 했어요. 이번 리얼리티를 하면서 이게 굉장히 우리 멤버들의 매력이구나라는 걸 크게 느꼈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 크게 말릴 만한 뭐 그 정도인 것 같지도 않고 귀여운 것 같아요. 네, 사랑스럽게 봐주세요. 저희가 원래 일본 음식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오키나와는 조금 다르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좀 약간 새롭게 느껴졌었고 새로운 음식들을 많이 먹었어요. 약간 전통 음식 스타일이 더 강했어요. 하지만 기억에 남는 건 역시 편의점 낫또 김밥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<laughs> 박수들을 왜 이렇게 치는 거야? <laughs> 네.